불 켜고 자기, 휴대폰 보다 자기.
휴대폰 보고 자기.
짠 음식, 단 음식.
짠 음식.
차가운 아메리카노, 뜨거운 아메리카노.
수면장애의 원인이 되는 수면무호흡증. 단순히 몇 초씩 숨을 쉬지 않는다고 별일 아닌 것으로 치부해버린다면 나중에 큰일이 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진단하고 예방할 수 있을까요? 오늘 닥터DJ에서는 수면무호흡증이 무엇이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남편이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것 같아요. 코 고는 소리 자체가 크지는 않은데 가끔 컥컥 하더니 조용해져요. 잠시 후에는 푸 하고 숨을 다시 내쉬는 소리가 들립니다. 원인을 알 수 있을까요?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이유는 비만 때문이죠. 살이 찌면 뱃살만 생각하기 쉬운데 우리 상기도에도 살이 찝니다. 대표적으로는 혀에도 살이 찌죠. 살이 찌면서 혀와 목의 지방 조직으로 인해 상기도가 좁아지고 잘 막히는 컨디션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 외에는 선천적으로 턱이나 입천장이 적은 경우, 반대로 편도가 큰 경우, 목젖이 길게 늘어져 있는 경우 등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무호흡의 발생도 늘어납니다. 보통 어른의 5명 중 1명이 무호흡이 있다고 추정됩니다.
수면무호흡증 검사 방법은 무엇인가요?
수면다원 검사로 진단합니다. 수면의 질, 호흡 이상, 호흡 이상의 지속 시간, 저산소증의 정도, 심박동의 변화 등을 측정하게 되죠. 이 중 수면 중 호흡 이상의 횟수를 측정해서 수면 1시간당 호흡 이상, 즉 호흡이 10초 이상 중단되는 무호흡이나 10초 이상 호흡의 양이 줄어들면서 뇌를 깨우거나 체내 산소 수치를 떨어뜨리는 저호흡이 5번 이상 발생 시 수면무호흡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집에서 수면무호흡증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나요?
당연히 코골이죠. 코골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얼마나 코골이가 크냐입니다. 문 밖에서 들릴 정도의 코골이가 있다면 그 중에 3명 중 2명이 수면무호흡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체질량 지수라고 하는데 인터넷에서 보면 간편하게 구하는 공식이 많이 나옵니다. 체질량 지수가 30이 넘는 경우에는 수면무호흡의 위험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불 켜고 자기, 휴대폰 보다 자기.
휴대폰 보고 자기. 휴대폰에서 나오는 그 밝은 빛은 불을 켰을 때 주변의 그 배경 그 밝기보다 훨씬 세기 때문에 수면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짠 음식, 단 음식.
짠 음식. 짠 음식은 역시 비만과 관련이 있을 수 있고요. 몸에 혈장량을 올리거든요. 단 음식은 기분을 좋게 해서 충치에는 안 좋겠지만 수면에 드는데 일부 도움은 줄 수 있습니다.
차가운 아메리카노, 뜨거운 아메리카노.
차가운 아메리카노. 차가운 아메리카노가 보통 카페인의 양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수면 자체로 봤을 때는 카페인의 양이 많은 게 안 좋기 때문에 차가운 아메리카노가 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50대 중반의 어머니께서 코를 골기 시작하더니 깜짝 놀라시며 잠에 깨는 모습을 봤습니다. 가끔 숨을 못 쉬는 수면무호흡증 증상도 보입니다. 자식으로서 너무 무관심했던 것 같아 걱정이 됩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 좋아질 수 있을까요?
50대 중반의 나이면서 이미 폐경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고, 여성의 경우 폐경 전에는 성호르몬의 영향으로 무호흡의 위험이 남자에 비해 낮지만 폐경 후에는 남성과 거의 비슷한 특성을 보인다는 점, 코골이 그리고 자다가 깜짝 놀라는 증상 등은 무호흡을 강하게 시사하는 증상입니다. 수면다원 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실 수 있으니 병원으로 모셔야겠죠. 다행히 2018년 이후로 수면다원 검사가 수면무호흡과 기면병 환자에게 보험 처방이 가능하게 되어서 병원의 문턱도 많이 낮아졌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이 계속되면 어떻게 되나요?
수면무호흡이 한번 발생하면 이후로 평생 잠을 잘 때마다 발생하게 됩니다. 상기도가 막혔다가 풀리게 되는 증상이니까 하루 6시간에서 8시간 수면 중 반복적으로 발생하게 되죠. 이러한 현상은 수면 중 혈압의 변화를 초래하고 혈관의 수축과 이완에 영향을 주고 심장의 박동 변화를 크게 합니다. 따라서 수면무호흡은 고혈압을 대표적으로 하는 심혈관 질환, 즉 협심증, 심부전, 부정맥, 심근경색 등의 위험인자가 되겠습니다. 또한 뇌혈관에도 영향을 끼쳐 뇌졸중의 위험도 높이게 되죠. 보통 수면무호흡이 있으면 최소 2배에서 3배 정도 무호흡이 없는 경우에 비해 이러한 위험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수면무호흡증이 뇌의 구조 변화 및 인지 능력에도 악영향을 미친다는 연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수술적인 치료법도 있나요?
수면무호흡의 가장 대표적이고 효과적인 치료 방법은 양압기 치료입니다. 코를 통해서 환자에 따라 정해진 공기압을 넣어주어 수면 중 상기도가 막히거나 좁아지는 것을 방지하죠. 우리가 팔과 다리가 부러졌을 때 부목, splint를 대는 것과 마찬가지로 상기도가 좁아지지 말라고 공기부목, 즉 air splint를 대어준다라는 표현을 써서 설명하기도 합니다. 장기화될 경우 삶의 질 저하뿐만 아니라 생명의 치명적인 합병증까지 불러오는 수면무호흡증. 건강한 수면을 위해 올바른 수면 자세를 유지하고 문제가 생겼을 경우 의사와 상담하여 치료받으시길 바랍니다. 닥터DJ, 오늘은 수면무호흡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